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서울 반값 아파트의 구체적인 분양가격이 최초로 공개됐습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서울도시주택공사가 고덕강일지구에서 계획된 반값 아파트의 예상 분양가격을 발표했습니다. 토지임대부 주택 형태로 공급되는 전용 오십구 타입 건물 분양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 수준입니다. 사업지는 고덕강일 이 지구에서 약 오백 세대가 공급될 예정이며 토지는 공공이 소유하고 건물만 분양하는 방식입니다. 당첨자는 에스에이치공사에 매달 토지 임대료를 납부해야 하며 거주기간 오 년이 지나면 공공에 되팔고 시세차익의 칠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에스에이치공사 김원동 사장은 기자간담회를 통해 내부 논의에서 삼억 구천만 원을 이야기했지만 과도하다고 보고 분양가를 삼억 오천만 원 수준으로 잡았다며 아주 큰 이변이 없는 한 분양가 최종 확정 때에도 거의 올리지 않을 것이다라고 밝혔습니다. 토지 임대료는 자금의 여유가 있는 수요자를 위한 선납 방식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김 사장은 싱가포르의 경우 삼십오 평 아파트가 삼억에서 사억 원에 분양되며 그 안에 토지 임대료 구십구 년치가 포함돼 있다며 매달 토지 임대료를 받는 방식보다 십 년에서 오십 년치 미리 선납 방식은 어떨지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토지와 달리 건물은 시간이 지나면 감가상각대에 큰 이점이 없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강남 아파트는 이억 원에 분양했는데 최근에는 십이억 원대까지 거래됐다고 한다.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전했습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강비초등학교와 중학교 등이 있으며 서울 올림픽대로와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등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사전 청약은 올해 연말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